먹어갖고. 아휴.
그러면 또 가면 되잖아요. 왜 그래요? 사장님은 뭐 가면 되는 건데.
아, 이모빌라이저 키가 있어. 왜, 씨.
공사칠. 얼마예요?
열다섯 개요.
얼마예요?
십오만 원.
아까 십만 원이면 십오만 원 그래.
아니에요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 핀코드 따기 전에.
아이, 술, 술 채고 깰 때고 틀리네.
아이, 참, 아까 내가 핀코드 딸 때 오만 원 더 들어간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것 때문에 그거를 돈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, 나보고.
아우, 씨.
아이.
그, 술.
그러고 먼저 키 찾으시면은 내가 그냥 등록해 줄게요. 그거는. 등록은 그냥 해줄게요. 봐봐요. 아까는 시동 안 걸렸는데 얘는 또 시동 걸리잖아요. 내가 뭐, 뭐.
아, 그건 사장님이 알지. 내가 어떻게 알아요. 사장 오만 원 더 벌기 위해서 이거 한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차는 거짓말 안 씁니다.
아니, 사장님이 오만 원 더 벌려고 올 때는 십만 원에다가 갑자기 왜 십오만 원이 되냐.
아, 나도 몰랐죠. 그냥 키인 줄 알았지. 그냥 키도 많아요, 사장님.
됐어요, 이제. 근데 안 걸리니까 문제지.
그렇죠.
지금 이게 걸리려고 만든 거잖아.
이런 것도 그냥 키도 있어요. 그냥 이, 이 키도 그냥 키 많아요.
근데 왜 시동, 왜 근데 그, 그냥 키는 왜 시동이 안 걸려요?
이게 도난 방지 이모빌라이저 있잖아요.
나 모르죠. 사장님이 알지, 그거.
열쇠집 가서 키 복사해봐야 소용없어요. 돈만 버리지. 열쇠, 열쇠집 가서 키 복사해봐야 소용없어요. 얘는.
지금 못 찍는 거예요?
유튜버 차 남반 안 찍잖아요. 유튜버 촬영이에요. 유튜버. 사장님 저 유튜버 치면은 저 사장님 목소리만 들릴 거야. 누군지도 모르지만은.
에이씨, 그냥 하지 마요. 나 빨리 나와.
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
됐어요. 다 유튜브 다 됐어요.
감사합니다. 이거 문 닫아야죠.
닫아줘. 저쪽부터 닫아.
예. 천육백에 일삼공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